안녕하세요. 청라 푸르지오 라피아노에 살고 있는 백수진입니다. 저와 신랑이랑 캠핑하는 웰시코기 쭈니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아파트에서 오래 살았는데요. 아파트에서는 강아지를 그리고 중형견을 키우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었어요. 믿기 힘드시겠지만 엘리베이터를 못타게 사람들이 막은 적도 있어요. 어디 사람 타 있는데 강아지가 타냐고. 그래서 저희는 쭈니가 산책도 편하게 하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에 있는 집을 알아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왔을 때 너무 놀랐어요. 제가 생각했던 그 마당도 있고 주차장도 앞에 있는 딱 그 모양 그대로였거든요. 집 앞에 바로 주차장이 있다는 건 정말 큰 좋은 점이에요. 쭈니가 문을 열면 바로 뛰어나가서 차를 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점은 다르게 얘기하면 배리어 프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살기 좋다는 건 아이들도 살기가 좋고 아기들이 살기 좋다는 건 시니어들도 살기 좋다는 얘기가 돼요. 그래서 이 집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 저희가 늘 취미고 가장 좋아했던 캠핑이 집 안으로 들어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쭈니도 마음껏 뛰어놀고 우리가 캠핑도 마음껏 하고 더 이상 나갈 이유가 없어져서 온 집이 완벽한 쉼이 되어버렸어요. 들어오면서부터 천장고가 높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쪽창이 굉장히 viewpoint가 돼요. 특히나 계절이 변하는 거라든가 눈비가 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저희 주방이 빼발카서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마블로 저희가 옵션을 같이 했는데 그래서 집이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집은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을 달라지게 하고 느낌을 달라지게 하는 정말 예쁜 집입니다. 떠나지 않아도 마당으로 잠깐 떠날 수 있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와서 쉴 수 있고 라피아노는 완벽한 쉼을 저에게 주었기 때문에 라피아노는 완벽한 쉼이라고 생각합니다.